이어서 바른 시각으로 보는 바른경제, 바른경제연구소 강신철 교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요즘 주식시장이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네.
예, 이 파란 분들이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예, 이런 가운데, 예, 이 투자자들을 참 곤혹스럽게 하는 것이 일부 이제 대기업들의 물적분할, 이른바 물적 분할에 대한 여러 가지 논란이 지금 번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계속 떨어집니다, 지금. 네.
자, 이 물적 분할이 뭔지 물적 분할에 대한 그 설명부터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분할하면 인적 분할이 있고 물적 분할이 있는데요.
예.
물적 분할이라는 거는 기업이 특정 사업부를 분리해서 별도의 법인을 설립하고 이걸 또 상장시키는 그런 제도를 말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하나의 회사가 두 개의 회사가 되는 거죠.
그렇죠. 사업부 일부가 뛰어나가서 또 다른 법인이 설립되는 거죠.
예. 하나의 회사를 두 개로 이제 나누는 것을 이제 물적 분할이라고 하고요.
예.
이런 제도가 언제부터 도입이 된 건지요?
이게 이제 IMF 때 외환위기 이후에 이제 기업을 구조조정하고 이제 경제 구조 개편을 할 필요성이 이제 대두되면서 1998년 12월에 이제 상법 개정을 통해서 도입이 됐는데요.
예.
이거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물적 분할은 구조조정은 물론 그 투자 유치 그리고 인수 합병을 위한 방편으로 여러 기업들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왜 기업들이 이제 잘 운영되고 있는 회사를 둘로 나눠서 예, 이 두 개의 회사로 만드는지 물적 분할을 하는 회사 차원에서는 회사 측면에서 어떤 이유와 목적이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새로 설립한 자회사를 상장시켜서 대규모 투자금 그 조달을 용이하게 하고 또 사업의 효율성을 높이겠다 이런 목적이 있고요.
예.
그다음에 신설법인을 또 새로 그 주식 상장을 시키거나 채권을 발행해서 신설된 법인의 사업에만 투자하기 원하는 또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사람들로부터 이제 대규모 자금을 끌어들이기가 쉽다라는 이유 때문에 이 물적 분할이 시행이 되고요. 또한 그 향후 신설된 자회사가 성장을 하면 모기업의 기업 가치도 상승할 거기 때문에 모기업의 기업 가치를 높이기 위한 방안이다. 이런 또 이야기를 하면서 이 물적 분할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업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물적 분할 안 하고 유상증자를 해도 자본을 끌어들일 수가 있는데 그렇게 되면 기존 지배주주의 주식 보유 비중은 줄어들게 되죠.
그렇죠. 예.
이제 새로 주주가 들어오니까는요.
주식이 더 많이 늘어나면 그렇죠. 당연히 그 지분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이제 물적 분할하면 신규 자본을 유지하면서도 모회사 지분이 그대로 유지된다.
지분율은.
이런 이유 때문에 오너들이 특히 물적 분할을 선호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자신의 지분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지배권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새로운 회사를 만들 수 있다.
그렇죠.
철저하게 이제 기업 중심의 <laughs> 아, 오너 중심의.
<laughs> 오너 중심입니다.
그렇죠. 기업 중심이면 이제 주주 가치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주주 가치는 생각 안 하고 기업 오너의 이익을 위한 예, 이런 방편으로 좀 요즘 우리 그 기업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그래서 좀 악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렇죠. 네.
뭐 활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동전의 양면이 있어서 <laughs> 그 어떤 게 사실 뭐 정답인지는 잘 알 수가 없고요.
예.
그 LG화학, 뭐 포스코그룹, 세아그룹, 그다음에 이제 카카오, 예.
요즘 뭐 한참 얘기가 많이 되고 있는 기업들이죠.
예, 이런 그룹들이 이제 그 사례로 꼽히는데요.
예.
LG화학이 그 전기차 배터리와 그 에너지 저장 장치를 총괄하는 전지 사업부를 떼어내서 LG 에너지 솔루션을 이제 별도로 출범을 시켰고요.
예.
그것도 이제 1월 27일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그룹은 지난해 12월 그 신사업 발굴, 그룹 사업 투자 관리 뭐 이런 걸 맡는 상장 지주사인 포스코 홀딩스와 자회사인 그 비상장 철강 사업회사 포스코를 신설하는 등 물적 분할을 통한 지주회사 체제로 전환할 방침을 밝혔고요.
예.
이걸 이제 임시총회를 열어서 이제 안건을 상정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아그룹도 핵심 계열사 그 세아 베스틸의 물적 분할을 통해서 지주회사 체제 전환을 결정했다고 지난 20일 공지했고요. 그러니까 여러 기업들이 이런 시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물적 분할을 하면 기존에 이제 주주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 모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던 주주들은 전혀 혜택이 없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모기업은 이제 신설된 자회사 주식 100%를 이게 투자하는 꼴이기 때문에 법인으로서 투자한 거죠.
예. 음.
근데 이제 기존 주주들은 해당 자회사 주식을 갖지 못합니다. 한 주도.
예. 그래서 이 뭐 여러 가지 이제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일반 주주들은 주식 투자를 한 회사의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했는데 근데 그 회사가 갑자기 그 하나의 가능성이 있는 부분을 떼어내서 새로운 회사로 만들면
그렇죠. 그럼 주가가 떨어지죠, 이제.
당연히 그 모기업은 주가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그런 사례들이 지금 계속 발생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론적으로는 주주 지분 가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주주들에게 이익도 손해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예. 음.
근데 어떤 경우에 이제 오히려 분할 자회사가 잘 돼서 모기업이 더 높게 가치 평가를 받으면 주가가 오를 수도 있다 이렇게 논리는 펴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런 사례는 거의 없었고요.
예. 음.
특히 이제 분할 이후에 지배주주들의 그 이해관계에 따라서 그러니까 대주주들은 뭐 경영권을 차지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지분을 매각해가지고 이득을 취득하고 그런 주가 조작을 또 할 수도 있는 여지도 있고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소액주주들만 피해를 입는 경우가 발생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대표적인 예가 LG화학에서 분사된 LG에너지솔루션의 상장 계획이 발표되자 LG화학 주가가 52주 연속 하락을 했고요.
예.
SK케미칼도 물적 분할된 그 자회사 SK바이오사이언스가 지난해 3월 상장된 후에 주가가 최근 절반 이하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 카카오는 또 카카오뱅크와 카카오페이로 각각 분할시켜서 상장을 했는데 1년 사이에 모회사 주가가 절반 수준으로 떨어졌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럴 때 대주들은 이해관계에 따라서 편익을 취하고 경영권을 차지하는 등 뭐 이런 이익을 얻을 방법이 있겠지만 소액주주들은 주가가 떨어지니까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뭐 LG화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터리 부문의 가능성을 보고 많은 개미 투자자들이 투자를, 예, 주식을 산 거 아닙니까?
투자를 했는데, 예.
그런데 그 부분만 떼서 따로 회사를 만들어 버리면 당연히 LG화학은 모 회사는 주가가 가치가 예, 저평가되니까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소액 주주들은 좀 손해가 많다. 당연히 물적 분할을 반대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소액주주들은 기업 물적 분할에 대해 반대의 목소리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예.
포스코 그룹의 물적 분할 안건 상정을 위한 그 임시주주총회를 앞두고 일부 소액주주들은 포스코 기업 가치가 떨어지면 지분 그 9.74%를 가진 국민연금이 물적 분할을 반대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예.
국민연금이 이제 이거를 그 24일에 그 안건을 논의할 예정이라고 그랬는데 지금 제가 그것까지는 찾아보지 않았습니다.
예.
그리고 심지어 그 물적 분할을 둘러싸고 노사 간 갈등과 폭력 사태로 비화된 경우도 있는데요. 지난 그 2019년 5월 현대중공업그룹이 대우조선해양을 인수하려고 그 현대중공업 기존 법인을 한국조선해양이라는 중간지주회사로 변경을 하고 현대중공업의 조선사업부만 떼어내서 현대중공업, 원래 이름이 그랬었죠.
예.
현대중공업. 이런 회사를 자회사로 설립하는 방식으로 물적 분할하기로 했는데 한국조선해양 지주사를 설립하는 과정에서 오너 일가에게 지분을 유리하게 배당하는 그 세습 수단으로 이용했다는 노조의 그 반발 여론에 부딪혀가지고 노사 분규가 일어났던 적이 있죠.
음. 예. 그래서 이제 기업의 물적 분할이 결과적으로는 뭐 오너 그리고 대주주들만 이익을 보고 고스란히 그 피해는 이제 소액 주주들에게 다 전가된다.
네. 그렇죠. 소액 주주뿐만 아니라 거기에 종사하는 그 종업원들에게도 피해가 될 수가 있는 거죠.
노동자들도. 예. 예. 이게 뭐 우리나라만 그렇습니까? 외국 다른 나라도 이런 사례가 많이 있나요?
법적으로는 외국도 허용을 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실제 그렇게 하는 기업은 별로 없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사실 물적 분할이라는 게 소액주주 집단 소송제도가 활성화되어 있는 미국이나 유럽 등 선진국에서는 좀처럼 찾아볼 수 없는 예인데요.
음.
미국의 예를 들면은 시가총액 1위인 그 애플 회사가 사업 그 분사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예.
여러 사업부가 있는데 유일하게 애플만 상장을 해놓고 있고요. 마이크로소프트사 그리고 알파벳이 이제 구글 그 새 이름이죠. 구글 그리고 페이스북 이런 미국을 대표하는 빅테크 기업 대부분이 단일 상장만 갖고 있지 그 자회사들을 상장을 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예.
예, 이런 게 이제 또 다른 아까 설명을 드렸지만은 분할 방식이 인적 분할 방식이 이걸 하면은 회사 지분이 자회사 모회사가 거의 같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식을 분할해서 갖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소액주주들도 피해볼 일이 없는 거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하는 거는. 이것이 외국 기업은 인적 분할이 이제 일반적인 분할 형태입니다.
예. 예. 다분히 이제 물적 분할을 그러면 우리 기업들은 좀 악용하고 있다. 뭐 이렇게 해석해도 좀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지금은.
현재 상황으로는.
네. 예.
예. 그 소액주주들의 피해를 방지하기 위한 대책도 좀 논의가 돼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면요.
근데 이게 이제 뭐 그 소액주주들이 집단 행동을 일어나기도 하고, 이게 이제 정치권에까지 지금 불이 붙었는데요.
예.
지난 6일에 이용우 그 더불어민주당 의원 주최로 한국거래소 그 컨퍼런스 홀에서 토론회를 열었는데 그 자리에서 이제 그 이상훈 경북대 법학전문대학원 교수가 물적 분할과 관련해서 기업의 주주가치 훼손 편취를 금지하는 주주보호 의무 선언 등이 직접적인 대응 수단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제안을 했고요.
예.
또 이관희 서울대 경영학과 교수도 모회사와 자회사 동시 상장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지배주주와 일반 주주의 대립이라면서 궁극적으로 일반 주주의 주주권 확립이 시급하다 이런 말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기업 분할, 그러니까 물적 분할 제도를 개선해서 소액 주주를 보호하려는 움직임이 이제 그 대선 정국에서 정치권 중심으로 나타나고 있는 게 여야 후보 모두 이제 이 물적 분할할 때 모회사 소액 주주가 입는 피해를 막기 위해서 주식 매수 청구권이나 신주 인수권 등의 권리를 우선적으로 부여하겠다 이런 공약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자, 바른경제 오늘은 기업 물적 분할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바른경제연구소 강신철 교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교수님.
예, 고맙습니다.
대전, 세종, 충남, 대세남의 오늘을 심도 있게 짚어보는 시간. 여러분께서는 지금 김현선 아나운서가 진행하는 KBS 대전 라디오 5시엔 대세남을 듣고 계십니다.